이 번도 많이 틀리고 삼 번도 많이 틀렸는데 어차피 똑같은 문제니까. 자, 삼 번에 일단 요거 하나 써놓을게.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빵 하나 써놓을게. 써놨지?
네.
그러면 일단 그 가운데 게 네모잖아. 네모 제곱, 네모 제곱 빼기 사, A 자리가 일이고 C 자리를 뭐라고 쓸 거냐면 이렇게 다 쓸게. 구분의 사 와이 제곱을 통째로 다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식을 x에 대한 식으로만 생각해서 y까지 다 쓰라는 소리야. 그럼 이게 얼마냐면 이게 구분의 십육 와이 제곱이죠.
어, 이거 사 다시 이구나.
구분의 십육 와이 제곱, 그치?
이런.
그러면 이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가 제곱이 이거잖아. 제곱이. 그럼 제곱 안 한 거 얼마겠어? 삼분의 사 와이인데 삼분의 사 와이밖에 안 되니? 마이너스도 되죠. 그래서 적어도 여러분들이 일 번, 이 번, 사 번은 고르시면 안 돼요. 뿔마가 없으면 고르시면 안 돼. 음. 그래서 답은 오 번입니다. 삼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와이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틀린 게 오 번. 인수가 아닌 거. 일단 그거는 인수분해를 먼저 시작하기 전에 우선 공통인수를 끌어내야겠죠. 자, 근데 계산의 편의를 위해 마이너스 하나 끌어낼 거고요. 그리고 A가 다 있죠. A도 끌어낼 거고 X가 세 개 하나 있으니까 X도 끌어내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 에이엑스로 끌어낼 거고 안쪽에 남은 거 써볼게. 안쪽에 남은 건 요렇게. 요렇게 남을 거야. 그럼 요거 인수분해 되겠죠. 어떻게 되겠어요? 어, 합차로 되겠죠. 합차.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인수가 아닌 거 찾아봅시다. 자, 일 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있잖아. 그치? 어, 요거 괜찮아. 이 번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있네. 삼 번 엑스와이랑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엑스와이가 없잖아. 그냥 y 하나짜리가 없으니까 얘는 삼 번이 답이고 사 번, 오 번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답 삼 번 됐고 넘겨봅시다. 십 번은 해보세요. 십 번은 여러분들 해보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어, 또 많이 틀린 게 십삼 번? 십삼 번, 십삼 번 왜 틀렸을까? 십삼 번은 어, 아들도 틀렸네? 아들 틀렸으니까 해줘야겠다. 십삼 번. 어. 아? 오십육 쪽에 십삼 번.
아, 안 틀려.
그래? 민준이 맞았어? 그럼
다시 쓴 거 아니에요?
글씨체를 못 알아보시는
다시야.
그래? 여기 사 다시 십삼이라 써있는데.
맞았는데.
몰라? 그냥 해줄게. 너 말고 전능 아들이 많아.
사 다시 일이잖아요.
저능이요?
몇 번이요?
사 다시 이구나 그러면 지금 이게.
몇 번이요?
어, 사 다시 이니?
네.
내가 전능이었네? 어. 아, 사 다시 이구나. 미안하다. 내가 잘못 봤다. 사 다시 일이 아니구나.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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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잠깐만. 그러면 구 번? 구 번 많이 틀렸구나. 근데 왜 구 번을 왜 틀리지?
틀릴 수도 있죠. 잠깐만. 구 번, 십 번, 십사 번. 십사 번은 저번에 했던 거 있, 있지 않아? 그 이 다시 이 세트에서 하지 않았어? 십사 번은? 저거랑 똑같은 문제인데 어디 갔어? 보여줄게. 이십육 쪽 봐봐. 이십육 쪽에 십사 번이랑 똑같은 문제잖아. 확인해보세요. 이십육 쪽에 십사 번하고 같은 문제죠. 어, 똑같이 푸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기 십육 번. 오십칠 쪽에 십육 번 합시다. 자, 십육 번은 항이 네 개인데 항이 네 개면 둘 중에 하나야. 두 개 두 개씩 묶거나 세 개 하나씩 묶거나. 근데 저기 완전 제곱식이 있니 없니? 없죠. 그러면 두 개 두 개씩 묶을 건데 어떻게 묶을 거냐면 나는 요래 요래 묶을게. 이렇게. 어, 왜냐하면 공통인수가 있잖아. 그래서 얘네 바깥에 묶으면 x제곱 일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묶을 수 있고 안쪽에 있는 두 개는 이렇게 묶겠죠. y제곱 빼기 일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근데 얘는 요거 순서 안 바꾸고 뒤에 거 순서 바꿀게. 뒤에 거 순서를 바꾸면 이렇게 되겠죠. 일 빼기 y제곱 빼기 일 빼기 y제곱 이렇게 바꿨죠. 바꿨으면 요거 앞으로 꺼내겠죠. 앞으로 꺼내고 얘도 이제 남은 것도 씁시다. 이렇게. 그럼 둘 다 합차되지 않니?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일 플러스 y, 일 마이너스 y. 그렇게 인수 네 개 있는 게 삼 번에 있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삼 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십육 번도 됐고 십구, 십칠 번은 해보시면 되고, 십구 번, 십육 번 됐고 답 삼 번이고, 십구 번, 십구 번은 이 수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과 같다 할 때 이 자연수를 구하시오. 혹시 다 해봤니? 이거 하나씩? 아니, 아니죠? 자, 구십구의 제곱 플러스 백구십팔 더하기 일인데 뭐 x로 놔볼래? 구십구 x로 놔보자. 얘를 구십구를 x로 놔도 되는 이유가 이거 x제곱이죠. 그러면 얘는 얼마야? 이거 그냥 이엑스잖아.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 간단해. 얘가 x 플러스 일의 딱 제곱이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구십구니까 누구의 제곱이 있어요? 얘가? 백의 제곱이겠죠. 백의 제곱. 그래서 답은 이 번 체크하고. 그 다음에 또 많이 틀린 게 어, 이십 번은 합쳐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번은 얘는 그 중간중간에 없어지는 거죠. 요거 한번 해볼까요? 얘도? 얘도 몇 번 나온 것 같은데 한번 해봅시다. 오늘도 이런 문제 있지 않았나? 오늘 있었죠, 이거? 오늘 있었나, 이거? 없었나?
없었어요.
오늘 없었나? 다른 날이었나? 자, 자, 요거 먼저 볼게. 얘는 이렇게 이제 제곱을 한번 붙여보세요. 제곱을 딱 붙여보시면 얘가 일의 제곱 빼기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요거 합차로 되거든. 합차로 하시면 한 번은 빼고 그 다음에 한 번은 더하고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얘도 제곱으로 붙이고, 그럼 얘 일의 제곱 빼기 삼분의 일의 제곱이지. 그럼 얘도 어떻게 할까? 이것도 한 번은 빼, 한 번은 더해. 어, 삼분의 일씩 빼고 더한 거야 이렇게. 그 다음 또, 또 한 번 해보자. 이렇게. 요거죠. 그럼 제곱을 붙이고 얘도 그러면 일 제곱 빼기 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니, 그치? 그럼 얘도 한 번은 빼, 한 번은 빼고 그 다음 한 번은 어, 더하고. 그러면 이렇게 일로 없어지는 게 보여요. 그쵸? 어, 쭉쭉쭉 곱해서 일로 없어지고, 그럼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뭐가 남을 거냐면 십오분의 십사 하나랑 십오분의 십육이 있을 텐데 이 십오분의 십사는 앞에 거랑 없어질 거라고. 어, 이렇게 해서 없어지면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랑 이렇게 남겠죠, 두 개. 그쵸? 어, 그래서 십오분의 십육, 십육. 그래서 답은 십오분의 팔 이렇게 체크하시면 돼. 한 세 개 정도만 해보면 이거 규칙 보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넘겨봅시다. 넘겨서 다음 페이지에 이십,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런 건 많이 틀렸네요. 이십삼 번은 유리화해서 잘 넣으세요. 어, 유리화해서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십사 번 볼까요? 이십사 번은 그 뒤에 있는 식 있죠. 요거를 잘 여러분들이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 했을까? 이거 그냥 차수대로 그렇게 했나? 차수대로?
안 된다고 다
삼만 넘기고 제곱해 봅시다.
아니, 요거.
이거 그거요.
아, 그거요?
어.
X 마이너스 Y 제곱.
얘는 이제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할 수도 있어. x 먼저 써주고 그 x 없는 애들 있잖아. x 없는 애들 뒤에다가 밀어, 밀어놓고서 이렇게 인수분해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요거 세 개 밑줄 한번 봐봐. 요거 세 개 묶을 수 있지. 요 세 개 어떻게 묶을 수 있어?
네. 엑스 마이너스 y의 제곱.
x 마이너스 y제곱으로 묶을 수 있지. 그 다음에 이 두 줄 친 거, 두 줄 친 것도 묶을 수 있죠. 이로 묶고 x 마이너스 y 이렇게 묶을 수 있어. 어, 그러면 얘가 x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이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 이렇게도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하든 아니면 뭐 그냥 하시든 상관없지만 아무튼 그렇게 하셔가지고 요 자리에다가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삼, 요 자리에다가 루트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대입만 하고 끝내면 된다고. 알겠지? 그 다음 이십오 번. 저번에 한번 했죠. 이거 소수 문제. 기억나요? 자, 소수면 둘 중에 하나가 무조건 일입니다. 자, 소인수분해, 아니, 인수분해 해보면 이엠, 엠, 그 다음에 여기가 오, 일, 이쪽이 마이너스, 그치? 그러면 얘가 일이거나 얘가 일이거나. 근데 얘가 일이려면 m이 얼마니? 얘가 일이려면?
마이너스 아,
영이죠. m이 영이야. 근데 m이 영일 수 없죠. 그쵸? m은 자연수라 했으니까. 얘가 일이려면 m은 얼마? 어, m은 육이야, 육. 근데 육을 고르는 게 아니라 이 소수가 얼마인지 고르라 했으니까 m에다가 육 넣고 답은 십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저번에 얘도 한, 한 세트에서 한번 했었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넘겨봅시다. 이제 오 번 세트로 가볼게요. 또 꽃밭이네.
우와, 쌤이 여러 명.
여기
와, 아, 아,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쌤 꽃이래요.
세 명.
그것은 좋은 거예요.
자, 피 원.
할미꽃.
피 원은 넓이가 삼이죠. 그 다음 피 투는 넓이 얼마니? 십이. 그거 합치면 넓이 얼마니? 십오. 그게 정사각형인 거야. 그러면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십오. 이렇게 찍고 넘어가시면 되고, 넘기세요. 그 다음에 육 번 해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구 번. 구 번 보시면 x랑 y의 부호를 먼저 찾아야겠죠. 둘 중에 누가 플러스고 둘 중에 누가 마이너스니?
X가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고 y가 플러스죠. 어. 해놓고 세 개밖에 안 되니까 해보자. 요거, 요거, 요거. 자, 요건 일단 묶어야 돼. 요거는 얘로 묶어줘. x, y의 제곱으로 이렇게. 한 번에 갑시다. x, y 얼마나 나와 있어? 음수라 나와 있죠, 음수. 그럼 얘 그대로 쓸 수 있을까요? 그대로 못 쓰죠. 빼기 이렇게 x, y. 자, 두 번째. 얘도 날려 이렇게. x는 양수야, 음수야? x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그치? 음수면 어떻게 써야 돼요? 반대로 써야 돼. 근데 마이너스가 있죠. 그래서 플러스 x. 그리고 마지막 y에서 x 뺄 건데 양수에서 음수를 빼면 양수죠. 양수. 그럼 얘는 그냥 그대로 쓰시고 하면 x가 없어지고 마이너스 엑스와이랑 플러스 y만 남겠네. 그래서 답은 사 번. 그래도 여러분들이 발전하고 있는 모습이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나는.
감사합니다.
어, 많이 안 틀리고 있다는 소리잖아.
아,
자, 그 다음에 다음 육십칠 쪽에 십사 번 큰 거부터 나르라고? 어, 큰 거부터 나르라는데 위에 거는 제곱근 십칠 루트 십칠이고, 그 다음에 니은은 해보면 사일 거고 삼하고 삼분의 사 곱하니까. 그 다음에 리을 봐봐. 리을은 육일 거고, 그쵸? 어, 그냥 숫자 육. 근데 이제 디귿이 문제인데 물어봐야지 이제. 디귿이 한 변이 육이잖아. 그러한 정삼각형의 높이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해달라고. 이게 삼 루트 삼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찾는 거라고. 알겠어요?
플러스?
십오 번 됐고, 그 다음에 십, 십육 번을 왜 틀린 거야? 십육 번을 왜 틀린 거야? 왜 틀린 거야? 왜, 왜, 왜? 틀리지 마.
네.
십칠 번 틀린 사람 없고, 십, 십팔, 십구. 십구 보자. 니네 이 국어 문제 못하더라? 무한소수는 무리수이다. 맞니?
아니요.
무한소수 중에선 순환소수도 있잖아.
순환소.
땡. 양수의 제곱근은 모두 무리수이다.
십팔 번 아니.
땡. 루트 사 같은 건 이잖아, 그치? 땡. 그 다음에 무리수와 무리수의 합은 무리수이다? 이거는 반례가 있지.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영.
무리수와 무리수의 합은 무리수가 아니지, 그치? 요거 반례 적어놔. 루트 이 빼기 루트 이랑 마이너스 루트 이랑 더하면 빵이겠지. 마지막 유리수와 무리수의 합은 무리수이다. 이건 내가 무조건 맞다 했어.
네.
어, 그래서 답은 한 개. 한 개라고 또 일 번 찍으면 안 돼. 한 개는 이 번에 있어. 근데 운 좋으면 평소에 본인이 착하게 살았다. 그럼 넷 중에 두 번 헷갈리면, 넷 중에 두 번 헷갈리면 한 개 고를 수 있어.
아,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인데 어, 이게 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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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잖아.
두 개가 나왔는데 이 번이구나.
근데 이거를 틀리게 보고 나머지 셋 중에 하나만 헷갈려서 맞다고 하면 또 이 번 맞을 수도 있어. 평소에 착하게 살으면. 근데 여러분들 중에 착하게 사는 사람 한 명도 없으니까
어?
저요.
저요.
틀릴 거야
저 진짜 착하게 사는데.
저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 치고 착하게 사람, 사람 못 봤어. 암튼 틀리지 마시고. 그 다음에 십구 번도 그럼 비슷한 맥락이겠죠. 십구 번도 보세요. 십구 번. 십구 번도 맞는 거 이제 찾으라 했잖아요. 무리수 맞죠?
네.
이게 제곱해서 이가 되는 정수인가요? 아니죠. 정수 아니고요. 땡. 정수가 아닌 기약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얘는 유리수에 대한 설명이야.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는 무조건 다 유리수에 대한 설명인데 안 되죠. 디, 아, 리을. 소수로 나타내면 순환하지 않은 무한소수 맞죠? 어, 그래서 답은 기역, 리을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넘겨봅시다.
답 일 번.
일 번이야. 어. 넘겨서 다음 페이지. <clears throat> 이십일 번은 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저런 거 이십삼 번 같은 거. 어. 근데 얘네가, 얘네가 저기죠. 호석이, 정국이, 석진이, 윤기, 태영이 저희 비
아니,
많이 낭탕이들이잖아.
방탄인 것 같아, 그치? 어. 자, 누가 멍청한지 봅시다.
틀렸는데 그거.
호석이, 호석,
아, 호석이 똑똑한데.
호석.
아,
자, 이거 루트 안에 영 점 구 땡 들어가 있지?
네.
이거 영 점 구 땡 이거 바꿔봐.
이번에
바꾸면 구분의 구야. 이거 일이야. 일. 구분의 구니까 일이니까 얘는 그냥 일이야. 이거는 호석이 땡이고, 정국이
좀
안 돼.
무리수는 무한소수다.
맞아요.
맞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맞습니다. 그 다음에 석진이 영에 가까운, 영에 가까운 무리수를 어떻게 찾아?
전국에 공부 못한.
땡.
일이.
윤기 이십오의 제곱근은 뿔마 루트 아니죠. 뿔마 오고요. 그 다음에 태영이 무리수 중에서 수직선에 대응하지 않는 점 없고요. 땡. 남준이 모든 무리수는 대응된다 맞고, 지민이 오른쪽으로 갈수록 크다. 그쵸? 오른쪽으로 갈수록 유리수든 무리수든 큽니다. 그래서 답은 국이, 준이, 민이 셋이 합쳐서 어, 삼, 세 명이니까 이 번입니다. 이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은 틀린, 틀린 분도 해보시고.
근데 영 점 구구구가 일이에요?
뭐가?
영 점 구
구가 일이에요?
영 점 구 땡은 왜 일일까요?
이거 일이죠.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은 어디 갔어요?
왜요?
어?
영 점 영영영영영일은 어디 갔냐고요?
구분의 구잖아. 그럼 일이잖아.
근데 근데 왜 영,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님은.
그러니까 영 점 영영영영영일은 어디 갔냐고요?
영 점 구가 이렇게 여러 개 있는데 왜 이게 일이랑 똑같아요?
예.
얘를
영 점 영영영영일 어디 갔어요?
limit로 해서 무한대로 보내면 이게 일에 수렴하거든?
와.
아,
근데 이 수렴값이 일이기 때문에 영 점 구 땡은 일이라고 하는 건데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듣지? 그러니까
네.
네.
그냥, 그냥 닥치고 일이라고 해 그냥. 어.
언제 배워요, 그런 거?
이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수학 일에서 배워.
대학.
어디?
수영,
자, 그 다음에 사 다시, 아니 오 다시 이 번 봅시다.
아니에요.
자, 오 다시 이 번, 오 다시 이 번, 오 다시 이 번.
이거 좀 잘 봤는데.
자, 오 다시 이 번에서는 또 틀린 게 이 번. 아우, 이 번 좀 그만 틀리자 이제. 이 번 내가 부산 사투리로 얘기했잖아요. 뭐라고 했어요 내가?
갓나 새끼.
<laughs> 갓나세.
어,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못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제, 제재 걸릴 수도 있겠네. 어.
갓나세. <laughs>
여긴 북한이 아닙니다.
심지어 같은 반이 나밖에 없네.
부산입니다. 부산. 반나 루트 이곱이야. 자, 십이죠? 반으로 나누면 얼마?
너무, 너무 당당한
육에다가 루트 이 곱하면 이게 일 단계. 자, 반 나누면 얼마? 삼 루트 이에다 루트 이를 또 곱하면 육. 반 나누면 삼에다 루트 이 곱하면 삼 루트 이.
꽃 꼬리인 거다.
어, 그래서 답은 삼 루트 이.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틀린 게 넘겨볼까요? 넘겨보세요. 육 번 틀리신 분들은 뭐 다시 계산해 보시고요. 그리고 십 번도 뭐 얘도 마찬가지겠죠. 틀리신 분들 해보시고. 십삼 번 봅시다. 십삼 번은 얘도 이제 그 패기롭게 전개하지 마시고요. 왜 이거를 막 전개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이제는 전개 안 하지 이거.
당연하죠.
자, 여기다 루트 칠 살짝만 넣어봐. 그럼 얘가 이 루트 칠이지. 이 루트 칠이면 얼마니? 루트 이십팔인가? 어, 이, 아니지. 이십팔 맞죠? 이십팔. 그러면 칠이 커, 이 루트 칠이 커?
칠.
당연히 칠이 훨씬 크겠지. 그러면 얘는 양수야. 양수니까 그대로 이렇게 쓰면 돼. 자, 그 다음 얘는 삼 루트 칠이잖아. 삼 루트 칠은 얼마야?
육십삼.
육십삼이니까 칠이 더 작죠? 어, 작으니까 이번엔 음수야. 거꾸로 빼면 돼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고 칠, 칠 없어지고 둘이 더하면 x 하나 남을 거잖니? 근데 x가 나와 있잖니? 얼마로 나와 있어? 루트 칠이네. 그럼 답은 삼 번 딱 고르고 가시면 되겠죠.
루트 칠.
십사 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십오 번은 얘는 우리 a 안쪽으로 집어넣는 그 문제였죠. 어, a 안쪽으로 집어넣으면 a 제곱으로 바뀌니까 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십육 번. 십육 번 이거 저거 뭐냐 그 아, 이게 뭐라 하지 이걸? 스토, 스도쿠?
스토커.
스도, 스도쿠, 스도쿠. 그
일본 사람.
아니야, 스토커는 뭐예요?
이 아홉 개에서 이렇게 더한 거, 뭐 이렇게 더한 거 똑같은 거 이렇게 뭐 아무튼 뭐 그런 건데, 자, 여기는 요래 세 개 더한 거랑 이렇게 더한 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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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단 소리야.
수도권가. 네, 뭔지 알아요.
싹 다 똑같은 거고 그거는 완전 계산이겠죠. 찾아보세요. 자, 그 다음 계산 안 해드려. 이제 이 정도면 여러분들 계산 안 해드려도 돼.
아, 아,
그 다음에 십팔 번도 됐고 다음 넘겨보세요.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네. 그쵸? 자, 이십삼 번 피큐의 길이는 Q는 구해봤어요? Q? Q 이 루트 오고요. 그 다음에 저쪽은 아, 이, 더, 이 더하기 루트 오고 그 다음 P는 이 빼기 루트 오. 둘이 빼면 되지. 이 더하기 루트 오에서 이 빼기 루트 오 빼시면 이 루트 Q에서 P를 빼야지.
Q에서 P 빼야 돼요? 둘이 더하면은
Q에서 P. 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돼요. 그럼 답은 이 루트 오고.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아, 나는, 나는 이런 문제가 제일 짜증나던데. 어, 어, 제일 짜증나.
네.
짜증나는 문제.
왜냐면 이거는 하나씩 다 비교해봐야 돼.
귀찮아.
어, 근데 거기도 이제 그 이십사 번 보면 왼쪽에서 세 번째 있는 숫자라며. 근데 그 가운, 아니, 두 번째 있는 오 마이너스 루트 십칠 있지. 얘가 영 점 얼마고, 그 다음에 루트 팔, 얘가 이 점 얼마고, 나머지 세 개 있죠. 이 나머지 세 개가 다 일 점 얼마야. 일 점 얼마. 그러면 이 세 개를 다 비교를 해봐야 돼. 비교. 하나씩 하나씩 다.
아, 세 개 비교.
어, 다 비교를 해보셔가지고 찾아야 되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저것도 이십오 번도 마찬가지로 얘도 해보면 또 애매한 게 있어요. 어, 애매한 것들은 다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는 귀찮지만 여러분들이 꼭 해보세요. 오늘 그 십일 번 문제 있지? 오늘 저기 그 시험지에서 기억나? 십일 번 문제 에이비씨 찾는 거 그거?
네.
어, 그런 문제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 어, 그래서 쉽게 나오면 깔끔하게 뭐 얘는 일 점 얼마, 이 점 얼마, 삼 점 얼마 이렇게 정수 자체가 다른데 그런 식으로 약간 조금 더 계산 많이 시키려면 다 정수 부분이 거의 비슷하게 줄 거야 아마. 알겠죠? 뭐 꼭 계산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 다 했고 이제 거의 이제 쫓아왔다. 다음 시간에 육 다시 일 번부터 할게. 알겠죠?
오늘 숙제.